혹시 직장에서 받은 안 좋은 기분을 그대로 집으로 가져와 가족에게 짜증을 내본 적 있나요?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인명재세 불득부정, 수여전영 과이불반. 사람의 목숨은 세상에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. 번개처럼 그림자처럼 한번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오늘의 하루도 지금의 이 순간도 결코 반복되지 않지요. 그래서 순간에 화를 내어 사랑하는 가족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보다는 덧없음을 기억하고 지금의 시간을 따뜻하게 쓰는 것이 지혜입니다. 목숨은 번개처럼 지나가 버립니다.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남기세요.